안녕하십니까. 디엘에이치 신용가전냉동 신용복 팀장입니다. 오전 시간 경기도 고양시 일산서구 대화동 다세대주택 사 층에 삼성 홈멀티 인버터 에어컨을 설치했습니다. 현장 위치 설명드리고 작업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좋은 시간 되십시오. 거실 쪽인데요. 거실 쪽에 벽이 뚫려 가지고 이 구멍을 활용해서 스탠드 에어컨을 이 위치에 설치를 하겠습니다. 베란다 쪽에 뚫려 있는 구멍에서 배관이 나오면 요 안쪽으로 가가지고 여기 지금은 안에 방이 있습니다. 어, 요 앞단에 실외기를 설치를 할 거고요. 어, 작은 방 쪽에 벽걸이 설치할 위치를 보여드리고 추가로 설명드리겠습니다. 작은 방 쪽에 벽이 뚫려 있습니다. 아, 이쪽 벽에 설치를 하고 요 뚫려 있는 구멍을 활용해서 이제 밖에 보면은 예, 뚫려 있습니다. 뚫려 있고 배관이 내려온 상태에서 여기 이제 하수관이 있습니다. 여기에 이제 물이 빠질 수 있게 벽걸이 물을 빼고, 그 다음에 스탠드 배관도 일로 와가지고 여기 같이 물이 빠지게 하고, 실외기는 지금 턱이 있으니까 어, 벽돌을 네 장을 밑에 깔고 그 다음에 삼성에서 나오는 기본 받침대를 활용해 가지고 환기가 잘 되게 창 앞쪽에 설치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대화마을 다세대주택 깔끔하게 작업 시작해 보겠습니다. 설치할 곳이 사 층이라서 이제 스카이를 이용해서 제품을 올립니다. 저 위치에 이제 제품을 집어넣습니다. 진공 작업 후에 디지털 게이지 수치 변동을 보고 있습니다. 숫자가 계속 떨어지면은 배관 연결 부위에 이상이 있는 거니까 다시 점검을 하시고 연결하시면 됩니다. 지금 수치 변동이 없고 가스가 새지 않습니다. 이제 가스를 개방하고 테스트를 하겠습니다. 벽걸이 스탠드 가스를 다 개방했습니다. 가동되지 않는 디지털 게이지상의 수치는 피에스아이 이백사가 되겠습니다. 이제 가동을 하면은 수치는 피에스아이 백삼십에서 백육십까지 다운이 됩니다. 이제 테스트를 해보겠습니다.
상단부 벽걸이, 하단부 스탠드 누설검사를 하고 있습니다. 스탠드, 벽걸이, 가스 새지 않고 이상 없습니다. 상단부 쪽은 이제 좌측에 벽걸이 전원선, 벽걸이 신호선, 그 다음에 스탠드 신호선을 좌측에 묶어드렸고요. 오른쪽은 이제 메인 전원을 어, 이탈이 없도록 고정해 드렸습니다. 대화동 다세대주택 사 층 삼성 무풍 인버터 에어컨 설치 잘 마무리됐습니다. 거실쪽이고요. 실내기 전원 코드는 콘센트에 꼽아드리고 뒤쪽은 링을 끼워가지고 미관상 보기 좋게 마무리 해드렸습니다. 외부 쪽은 실리콘을 쏴가지고 외부에서 벌레, 수분, 이물질이 들어가지 않도록 마무리했고요. 전기 코드선은 여기 이제 실외기 코드인데 콘센트에 꼽아가지고 별도로 해드렸습니다. 이게 건물이 좀 되다 보니까 케이스가 어, 손상이 됐는데 실리콘을 쏴서 고정을 해드렸습니다. 작은 방 쪽은 삼성 무풍 인버터 에어컨 육평형입니다. 기존에 뚫려있던 위치를 그대로 사용해 가지고 링을 끼우고 배관 정리를 해드렸습니다. 베란다 쪽은 배관이 나와가지고 밑으로 내려와서 하수관 앞단까지 벽걸이 드레인, 스탠드 드레인 해가지고 고정해드리고요. 실외기는 환기가 잘 될 수 있도록 창 앞쪽에 위치를 잡아드렸습니다. 지금 보게 되면 창틀이 높기 때문에 그냥 놓으면 환기가 잘 안됩니다. 그래서 하단부 쪽에 벽돌을 놓고 그 다음에 위에 삼성 실외기 받침대를 놓아가지고 실외기 자체에서 환기가 잘 될 수 있도록 실외기 위치를 잡아드렸습니다. 에어컨을 쓸 때는 방충망이 있으면 이쪽도 열어놓고 하면 환기가 잘 되니까 일단 최대한 실외기가 부하가 안 걸-, 안 걸리게 잘 쓰고 싶다 그러면 이런 식으로 방충망이 두 개 있으면 오른쪽도 열어놓으시고 지금 사용하는 위치도 열어놓으시면 환기가 잘 되니까 전기요금도 덜 나오고 그 다음에 냉기가 잘 나옵니다. 위치를 잘 잡았습니다. 경기도 고양시 일산서구 대화동 다세대주택 사 층 삼성 홈멀티 인버터 에어컨 설치 잘 마무리됐습니다. 디엘에이치 신용가전냉동 신용복 팀장입니다. 감사합니다. 즐거운 시간 되십시오.